아니야, 완전 잘하는 중. 다행이다. 근데 할 거 많아? 밤, 막 밤 늦게까지 하는 거야? 아니, 다 끝났어. 지금은 원피스 보는 중이야. 헐, 애니도 봐? 몰랐네. 나 원피스 에이스 죽을 때 울었잖아. 진짜 애니 보면서 뭐, 이 번인데 엔젤 비트 알아? 타치바나 카나데 성분할 때 죽을 때 울고. <laughs> 아니, 옷. 아, 그렇구나. 원피스 사려고 예쁜 거? 응, 잘 자. 아, 자는구나. 일찍 자는 새가 일찍 벌레 먹는데 잘 자. 아니, 왼쪽은 주작 냄새가 나잖아. 아무리 오타쿠라 그래도. 그래, 원피스 이야기까지 할 수 있어. 갑자기 무슨 엔젤 비트 이야기 해가지고 타치바나 카나데. 아, 여기까지는 여러분 오타쿠가 무슨 오타쿠를 뭘로 보는 거야. 그 정도는 아니야. 아, 진짜 원피스 이야기를 할 수 있어. 근데 원피스 이야기하다 갑자기 엔젤 비트 이야기를 왜 해요? 원- 솔직히 진짜 오타쿠면 원피스 이야기만 하루 종일 할 수 있는데 뭐 엔젤 비트를 왜 꺼내 이야기를. 그거는 오타쿠를 무시하는 거야. 일부러 괜히 원피스는 조금 보편적인 것 같으니까 자, 사람들 잘 모르는 엔젤비트 이야기를 꺼내가지고 더 씹덕임을 이렇게 어필하려는 이 고도의 인싸의 의도야 이거는. 아, 그리고 솔직히 아니 왼쪽 뭐, 뭘 잘못했습니까? 아, 왼쪽은 그래서 야 오타쿠는 이 세상에 무해하다니까 왼쪽이 그래서 얘한테 뭐 사랑한다고 했냐 사귀자고 했냐. 아, 왼쪽 뭐, 뭘 잘못했죠? 왼쪽의 제목이 뭡니까 지금? 제가 뭐예요? 오타쿠가 죄입니까? 고백 안 했는데 왜 고백이라고 그래? 야, 카톡하면 다 고백이냐? 아니 왜 이게 왜 고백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애초에? 고백하지 않았는데? 아니 뭐 오타쿠는 다른 성별이랑 카톡만 하면 고백이냐? <laughs> 오타쿠를 뭘로 아는 거야? 어? 오타쿠 그렇게 쓸 그 막 뭐 연애하고 싶어서 환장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? 어째서 오타쿠의 그 상대는 진정한 운명의 상대는 어차피 다른 차원에 있는데 억울합니다 이거는 좀.